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이룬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제목은 아, 방송인이며 탤런트죠. 최화정 씨 말년에 결혼은 들어오네 라는 제목입니다. 최화정 씨가 지금 신축생이면 올해 육십셋인데 아직도 결혼을 안 하고, 아, 진짜 수처녀라고 하는데, 뭐 수처녀라고, 수처녀 하면 결혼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 남자를 한 번도 안 만난 사람이 수처녀인데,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요. 뭐 결혼을 안 했다 뿐이지 뭐 이제 남자야 많이, 이 남자 저 남자 친구도 많고 많이 만나야 돼요. 이 사주를 봐서는 혼자, 아, 비구니처럼 수녀처럼 살 수 있는 사주가 아니죠. 사주 자체가 관살 혼잡이기 때문에 이런 저런 남자를 만나야 됩니다. 자, 우선 혼인신고 결혼식만 안 했다 뿐이지 남자는 많은 남자를 만날 수밖에 없는 사주예요. 근데 말년에 결혼을 할 수 있는 사주, 환갑이 지나서 결혼을 할 수 있는 사주, 아, 이게 참 대단한 사주죠. 말년에 결혼을 할 수 있는 사주가 대단한 거예요. 결혼, 그, 사람이 환갑이 지나서 결혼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내가 혼자 생활을 하다가 옆에 다른 사람이 누군가 내 침대에 있으면 못 살아. 다른 사람이 침대에서 부스럭거리거나 숨소리가 나거나 이러면 못 살아요. 우리도, 아, 이게 스님들, 스님들도 이제 처음에 공부 뭐 같이 이제 대중 공부하고 그 처음에, 처음에 이제 스님 돼서 행자 생활하고 이럴 때는 다 같이 자고 그러는데, 조금 스님이 이제, 어, 자기가 공부를 해갖고 혼자 지내는 버릇이 되면 나중에 다른 스님들이 와도 같이 못 자요. 다 따로따로 비, 이불 하나씩 방마다 호텔을 얻어도 가 방방이 다 얻고 여가 뭐 모텔을 얻어도 다 방방이 얻어서, 어, 자기 혼자 이렇게 합니다. 그게 혼자 있는 시간이 오래되면 그래요. 그래서 그런데도 결혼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진짜 필연이 나타나야 되는 거죠. 인연이 나타나야 돼요. 자, 최화정 씨가 말년에 결혼을 할 수 있는 운은 이 이제 사주를 보면 제가 잘 나타나 있어요. 자, 이 갑목일주에 내가 목일주로 태어나서 금이 있고 여기 금이 있고 여기 토가 있고 목이 있고 토가 있어요. 자, 목이 인월, 갑목이 네, 인월 녹지 건록에 태어났어요. 완전히 왕상에서 왕제에 태어났잖아. 갑목이 인월에 뿌리를 기가 막히게 박아가지고 건록, 왕상휴수의 왕지에 딱 태어났어. 왕지. 이 왕지에 태어났으니 뭐, 뭐 이 힘이 대단하지. 그 대단한 힘이 있으니까 어떻게 돼? 자, 금은 인목에 목왕절에 금은 절지에 올라앉아서 이 금은 절지에 올라앉아. 절지. 자, 다 끌, 다 절지에 올라앉아갖고 다 끊어지는 거야. 금의 힘이 아주 그냥 극도로 약해요. 금의 힘이. 이 금의 힘이 극약해. 극약. 극약이야. 약, 약도 아주 극약한 아주. 그 약이 뭐냐면 금이 극약한데 이 금이 뭐냐? 관성이다. 관성은 뭐냐? 남자다. 그러니까 언제야? 어려서부터 쭉 오면서 목화운으로 왔죠. 여기가 목운으로 갔죠. 그 다음에 화운으로 왔죠. 자, 목에 절제 올라앉아서 목운으로 가면 그렇게 이 그 금이 다 물른 데다가 화운을 가지고 화극금에서 다 녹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이 관이 남자 남편인데 남편이 머물러 있을 수가 없는 거지. 다 녹아 없어지고 물러서 없어지고. 그러니까 금이 물르다는 것은 목의 힘이 강할 때는 우리가 금반지 같으면 이십사 케이 같으면 이렇게 깨물면 다 들어가잖아. 쇠인데. 금이 금이에요, 쇠. 그러니까 쇠가 물러서 이렇게, 이렇게 깨물면 들어가고 쇠가 구부러지고 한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이 목왕절에 하면 금이 절지 안 좋기 때문에 그래 물러요. 금이 물렁물렁 떡반죽처럼 고래되고 아무 쪽에 힘을 못 쓴다고. 그런데다가 이렇게 사오미 남방 화운으로 왔으니까 이 관 자체를 완전히 쓸 수가, 관이 무기력한 거지. 쓸만한 놈이 하나도 없었던 거야. 내하고 살아주는, 나랑 살아주는 놈. 그러니까 나를 따라, 따라주는 남자는 많아. 나를 따르는 남자는 많은데 나랑 살아줄 남자가 없는 거지. 나를 따를 남자는 많아도 살아줄 남자가 없는 거야. 그러니 최화정이가 김김밤 독수공방을 하고 못 살고 결혼을 안 돼. 회도 니하고 결혼해볼까? 일로도 맞춰보고 절로도 맞춰보고. 자, 이 최화정이 사주에 보면은 술신정모 신금 정관이 들었어요, 여기. 그리고 이게 지금 편지에다 밑에 남편 자리에 그래서 정관을 깔고 앉았으니까 정관이 들어간다고 나중에. 만약에 여기 비견겁재가 있으면 안 되지만 비겁이 있으면 나이면 여기에 술토 이 토와 밑에 어, 신금이 어, 들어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결혼운이 왔다. 와갖고 오십팔 세부터 신유서 그만 금운으로 갔잖아. 오십팔 세부터 오십팔 세부터 금운이 왔어요. 그러니까 금이 이제는 세지는 거야. 이 금이. 관이 힘이 대단하게 좋아진다. 관의 힘이 좋아지니 이제는 결혼운이 들어왔어요. 근데 결혼운이 왔다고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잖아. 그래 지금 자 결혼운이 와가지고 오십팔 세부터 이제 경자신축 뭐 이렇게 와서 경자신축 왔는데 좀 좋아지니까 뭐 어떤 이렇게 중신이라든가 어떤 소개팅 뭐 이런 것도 결혼할 만한 사람들이 들어오고 하는데, 자기가 이제 방송인이고 주위에 사람이 많고 자기가 공인이다 보니까 눈치 저 눈치 이 눈치를 많이 봐요. 그래서 일단은 눈치를 보면서 넘어왔는데 지금 서로 알고 지내면서 뭐 결혼 얘기도 나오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내년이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안 돼. 갑진년에는 진술충, 여기 남편 자리 충하고 배우자궁 충하고 갑경충 돼서 경금이 일단 칠살을 맞아서 안 되고, 어, 이십사 년 아니죠. 이십오 년, 내년 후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오면 결혼을 할 수 있다 하는 얘기가 들어요. 자, 을사년에. 을사년이면은 이십오 년이야. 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내년 후년이에요. 을사년. 을사년에 결혼을요. 을목이 들어와서 을경합금하잖아. 을목이 재가 들어오면, 아, 저, 겁재가 들어와서 을경합금이 돼버려요. 금이 관성이 돼버리죠. 밑에 사화가 와서 사유축 금을 해서 이 약한 금을 완전히 사유축 금국을 이루니까 금이 엄청나게 세지는 거죠. 그리고 밑에 사술기 원진을 귀문 원진이 받지만 여기 뭐가 이제 씌이는 거야. 이제 결혼을 하려면 귀문이 붙어서 뭐가 씌어서 되고, 자, 이 남편 자리가 어떻게 돼요? 축술미 사명이 사유축으로 붙으니까 사명이 붙어서 사명살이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면서 금이 왕해지니까 여기 아주 적기지. 최화정 씨는 이십오 년이 아주 내 결혼에 적기고 말년에 아주 남편하고 잘 살 수 있어요. 네, 금혼으로 가가지고 말년에 남편하고 진짜 달콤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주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최화정 씨 얼마나 귀엽고 이뻐요. 나이가 먹어도 어, 나이보다도 엄청 젊게 보이고 목소리도 귀엽고 그렇잖아. 네. 그리고 지금 뭐 성공했잖아요. 뭐 방송 배우, 뭐, 뭐 방송인, 뭐 탤런트, 뭐 이쪽으로 이름 날, 났지만은 그 무슨 뭐야, 그 홈쇼핑과 이쪽에서 돈을 많이 버는 거로 그렇게 많이 소문이 나 있습니다. 어, 그 정도로 이제 먹고 살만하고, 남편이 지금 이십오 년도, 내년 후년 이십오 년도 결혼운이 왔으니까 이 결혼운에 아주 좋은 남자, 지금 내가 평생에 꿈꾸던 필연을 만날 수 있으니까 눈 똑바로 뜨고, 뭐 지금 아마 이미 만났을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지금 내가 볼 때 내년 후년에 만나는 사람이 진짜 인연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어떻게, 어, 잘들 이해들 되셨죠? 어, 우리 그 예쁜 최화정 씨 결혼한다는 소식 한번 이십오 년에 오는지 한번 들어보자고요. 자, 오늘 사주 시간 방송인이면서 탤런트 최화정 씨 말년에 결혼은 들어오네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